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창원 미니 전시장 김시원 매니저.
최현창 매니저입니다.
네, 이제 신형 3도어가 출시된 지도 꽤 오랜 시간이 좀 지났죠?
네, 이제 벌써 한 3개월 정도가 됐습니다.
네, 원래는 3도어가 신형으로 출시되고 페이버드 trim밖에 없었는데 이제 클래식 trim도 생겨났습니다. 저희 창원 미니 전시장에도 페이버드 클래식 trim이 둘 다 또 전시가 되어 있잖아요.
네.
고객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떤 차량을 사는 게 조금 더 내가 차를 좀 잘 샀다는 느낌이 들까?
오늘 페이버드랑 클래식 차량 두 차량을 이제 딱 대놓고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시죠.
제가 3도어 페이버드 trim에 대해서 설명을 좀 간단하게 좀 드리겠습니다. 전면부를 먼저 보시면은 제일 먼저 이제 헤드라이트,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눈이라고 할 수 있죠. 가장 좀 포인트가 되는 부분인데, 멀리서도 이제 미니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고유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모델에서는 또 특이하게 가운데 두 줄의 패턴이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요 두 줄의 패턴으로 세 가지의 시그니처 라이트를 설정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클래식, 페이버드, JCW 이 세 가지로 오늘 나만의 기분을 표출하면은 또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그릴 모양인데, 그릴을 보시면은 전 모델에는 조금 둥근 이미지에 좀 동글동글 좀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조금 더 각이 들어갔습니다. 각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세련되고, 색상도 보시면은 이제 vibrant silver라고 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색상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로고도 마찬가지로 vibrant silver가 들어갔습니다. 옆에 보시면 또 귀여운 S 마크는 또 빠질 수 없는 또 중요한 포인트죠. 요거 굉장히 귀엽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페이버드 trim에만 또 있는 요 카메라, 요것도 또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인데, 또 운전에 굉장히 좀 미숙하시거나 아니면 요즘에 시대가 워낙 좋아졌다 보니까 또 이런 카메라는 기본으로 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차할 시에나 아니면 주행하면서 전면을 확인하시면서 운전을 하시면은 굉장히 또 편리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어서 3도어 클래식 tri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식 trim 같은 경우에는 전면에서 봤을 때는 이 그릴의 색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클래식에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검은색으로 들어간 게 헤드라이트의 색상과 좀 잘 어우러지면서 디자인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미니 로고 같은 경우에는 페이버드 trim과 동일하게 vibrant silver 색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페이버드에는 전면 카메라 들어가 있었다면 클래식 trim에는 전면 카메라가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옵션적인 차이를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3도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파노라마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기본으로 적용돼 있고, 그 다음에 차량 크기 자체가 큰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카메라가 있지 않더라도 좁은 골목길이나 시내를 주행하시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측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측면을 보시면 이제 가장 눈에 띄는 휠이 있습니다. 휠이 보시면은 또 기존 모델에 비해서 또 더 커진 18인치 경량 알로이 휠이 들어갔습니다. 디자인도 보시면은 굉장히 또 투톤으로 돼서 또 굉장히 또 이쁘게 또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또 휠에도 약간 vibrant silver 색상이 좀 들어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이것도 이제 투톤으로 들어가서 이쁜 디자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또 가운데 미니 로고.
<laughs> 이제 클래식 트림 같은 경우에는 17인치 휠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뭐 육안으로 봤을 때 사실 크게 차이는 없죠. 네, 크게 차이는 없고 휠에서의 가장 큰 트림의 차이점은 사실 디자인입니다.
네.
똑같이 페이버드랑 경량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는데 트림의 이름답게 휠 디자인도 약간 좀 클래식하게 들어갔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이 클래식 휠 디자인이 제 기준에서 조금 더 마음에 들어서 취향 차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클래식이라고 해서 너무 또 못생기게 나오거나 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블랙 색상으로, 그리고 루프도 블랙으로 들어갔고, 도어 핸들도 보시면은 또 블랙으로 돼 있어서 또 통일성 있게 예쁜 또 디자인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클래식 트림은 화이트 고정입니다. 그래서 이 루프 색상에 있어서 선택지를 좀 많이 늘려주는 트림이 아닌가. 왜냐하면 검은색으로 고정적으로 들어가 있었을 때는 조금 색상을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런 분들의 니즈를 좀 충족한 차량이 저는 클래식 트림이다. 그러니까 화이트로 들어가면서 투톤적인 느낌이 있으니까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색상으로 이번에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옵션을 떠나서 디자인 때문에라도 클래식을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 클래식 트림에 있는 이런 디자인들도 많은 분들이 저는 좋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후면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아무래도 또 테일 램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후면 테일 램프에도 세 가지의 시그니처 라이트를 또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블랙 핸들 스트립이 들어감으로 해서 조금 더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레터링으로 이렇게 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좀 더 깔끔하게 아무것도 걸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 됩니다. 또 S마크 또 이것도 귀엽죠. 그리고 또 차량이 전기차 기반의 모델이다 보니까 배기구가 또 안 보이게 또 안에 들어있어요. 겉에서 보면은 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체적으로도 후면에서 보셨을 때 ocean wave green 요 색상하고 또 블랙 vibrant silver까지 뒤에서 봤을 때 굉장히 또 고급스럽지만 또 깔끔한 디자인, 저는 굉장히 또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내부를 또 설명드리기 전에 한 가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3도어 클래식 trim에는 어떤 실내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있는 이 디자인이 블랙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에 그릴 색상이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통일감을 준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트를 보시면 페이버드 trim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갔지만 클래식 trim에는 이렇게 수동 시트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작을 한다거나 시트를 앞뒤로 당긴다라고 했을 때 전동 시트만큼 편하게 지금 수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내가 굳이 전동 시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클래식 trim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딱 운전석에 앉았을 때 이제 블랙 색상의 실내 디자인이 적용이 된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인테리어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졌습니다. 이 차량 자체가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계기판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클래식 trim에도 삼성과 협업한 9.4인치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속도나 그리고 남은 키로수 이런 부분들을 전혀 불편함 없이 운전 중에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들어갔던 썬루프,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패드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 trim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페이버드에 적용되었던 피시 렌즈 카메라가 클래식 trim에는 없어졌습니다. 이 카메라의 용도는 이제 미니 앱을 연동을 해서 실내를 찍거나 촬영을 하거나 동영상을 찍는 용도였는데, 내가 뭐 그런 기능이 굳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클래식 trim을 선택을 하셔도 3도어를 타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직물 베이스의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블랙 색상으로 고정입니다. 또 검은색 시트를 원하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도 또 클래식 trim을 고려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3도어 신형 페이버드랑 클래식 차량에 대해서 저희가 비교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차량 같은 경우에 페이버드는 이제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1,810만 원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고요. 옵션이 조금 많이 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좀 추천드리는 차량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사실 차량을 운행하면서 많은 옵션들을 정말 하나하나씩 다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지가 않거든요.
네.
저는 클래식 trim에 옵션이 빠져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필요한 옵션만 들어있는 trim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클래식 trim 같은 경우에는 이제 4,230만원 가격이고요. 페이버드와 동일하게 2000cc의 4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마력이 조금 한 163마력 정도로 낮기는 한데 200마력까지의 성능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클래식 trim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색상도 이번에 저희 8가지 정도 선택이 가능하니까 이제 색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연락을 딱 주시면 저희가 좋은 견적으로 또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원 미니전시장의 김시원 매니저, 감사합니다.
최현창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